지금 켰어요. 다시 켰어! 여러분들! 다시 켰어요.
우리도 인원수 채워주자.
다 들려요? 다시 들리나? 들립니까? 안 끊겨요? 잘 들려요? 아, 이거 힘들게 노래 다시 불러야겠구나.
한 번 더 부르지 뭐.
안 끊겨요.
안 끊겨요? 좋았어요. <laughs> 체크해주세요. 안 끊겨요? 선명해요? 오케이. Hi. 좋았어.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해시태그 형 다시 한 번만. 끊겨가지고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공연 합주 중인데 많이 끊기셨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잘 들리시면은 한번 들어봐 주세요. 가시죠. 2, 3. 비가 오던 그날의 바닷가, 우린 비를 맞았었고 내가 참 못났었지만 내가 전부라 말했던 그 밤, 그 밤을 기억해. 2, 3, hey. 우린 많은 밤을 지새우며 수많은 질문과 약속들만 남긴 채 서로에게 남기고 그리움만 쌓여서 추억에 잠겨 생각하곤 해. 2, 3, hey. 어렸었던 서로에게 기대어 한없이 바라봤던 구름과 너와 나의 그때의 모습이 어렴풋한 기억이 시간 지나서 생각해보니. 자, 7월 3일입니다. 아직 공연 예매 안 하신 분들 진짜 후회할 거예요. 이번 공연 안 오면. 엄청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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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멜론 티켓에 구매해주시면 돼요. 어렸었던 서로에게 기대어 한없이 바라봤던 구름과 너와 나, 그때의 모습이 어렴풋한 기억이 시간 지나서 생각해보니 하염없이 바라봤던 구름과 그 안에 있던 우리가 너무 예뻐서 하루가 저물어 가는 것도 모른 채 그 안에 있었던 우리 둘은 기타 참 예뻤어. 참 예뻤어. 너 참 좋았어. 너 참 좋았어. 아, 감사합니다. 정민이었습니다. 7월 3일 공연에서 진짜 많은 곡들 미니 앨범까지 합하면 거의 이번 신곡만 한 5, 6곡 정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 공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공연 때 봐요. Hi. Bye. Bye.